KISTI 국가 슈퍼컴퓨팅 센터는 초고성능 컴퓨터 육성법에 근거하여 국가 차원의 초고성능 컴퓨팅 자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초고성능 컴퓨팅 기반 R&D 혁신 지원 프로그램 연구 과제로 우수한 성과를 거둔 충북대학교 김한슬 교수님의 사례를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반도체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율주행 자동차 등 현대 기술의 핵심입니다. 실리콘 기반 반도체의 소형화 한계에 직면하면서 새로운 재료와 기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실리콘은 오랫동안 반도체 산업을 지배해왔지만 물리적 한계로 인해 더 작고 효율적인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는 나노 기술과 신소재 연구의 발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신소재공학과의 김한슬 교수는 나노 소재 이론 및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선도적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는 차세대 반도체 소재를 찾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반도체의 성능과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람 뇌를 닮아서 이제 데이터 처리와 저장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소재를 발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다양한 metal halide 물질들을 screening하고 그중에서 어떤 것이 적합할까를 발굴을 했고요. Cesium silver iodide라는 물질을 찾았고요. 이것을 가지고 memristor를 만들었을 때 어떻게 구동을 할지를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소재 발굴, 그리고 그 소재가 어떻게 작동을 해서 소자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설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실제로 칩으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작동을 할지에 대한 그런 예측까지 가능하게 되어서요. 이를 기반으로 실험과 공동 연구를 통해서 좋은 논문으로 출간할 수가 있었습니다.
김한슬 교수는 신소재 기반 차세대 반도체와 양자점 물질에 관한 여러 중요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차세대 반도체를 위한 혁신적인 재료와 구조를 탐구하며 더 높은 효율성과 성능, 다양한 기능을 가진 전자기기의 개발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항성 메모리 소자인 memristor는 neuromorphic computing을 위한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사람 두뇌의 시냅스를 모사할 수 있는 인공 시냅스 소자를 구성하는 원리 중 하나로서 쓰기 전압 인가 시 소재의 저항이 변화하는 것을 이용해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뇌의 구조를 닮은 컴퓨터를 구성할 경우 전력 소모를 줄이고 데이터 처리 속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한슬 교수는 KISTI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DFT 계산을 수행하여 물질의 전자 구조와 전기적 특성을 분석했습니다. 밀도 범함수 이론은 물질의 전자 배열과 에너지를 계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계산은 물질 내 전자 간 상호작용을 양자역학적인 관점에서 분석하고 재료의 전자 밀도, 밴드 구조, 상태 밀도 등을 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슈퍼컴퓨터는 병렬 처리를 통해 대규모 계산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어 DFT 계산을 통해 복잡한 물질의 특성을 예측하고 분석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로 활용됩니다. 김한슬 교수는 특히 KISTI 슈퍼컴퓨터를 통해 비납계 무독성 금속 할라이드 소재들을 대거 발굴하고 그중 세슘 실버 iodide 소재의 특성에 집중하였습니다. 김 교수의 팀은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세슘 실버 iodide 원자 배열에 의한 결정 구조, 전자 구조, 물리적 특성을 밝혔으며 이를 통해 이 소재가 메모리 소자로서 어떻게 동작할 수 있는지 예측했습니다. 이 소재는 높은 전도성을 가지며 이온 이동 특성에 대한 제어력이 뛰어나 차세대 다기능성 반도체와 메모리 소자에 적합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앞으로 neuromorphic computing을 위한 시뮬레이션 기반 소재 발굴 연구와 실험 연계 연구가 지속될 것이며 이러한 연구가 미래의 신개념 컴퓨팅, AIoT 기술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 개발에 우리의 연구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